여기는 마석 모란공원입니다. 오늘은 마석 모란공원 열사묘역 정비사업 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끼도 제거하고 잡초도 제거하고 또 그동안 각종 추모제 조화라든가 여러가지 행사 이후에 쓰레기들을 치우는 그런 날입니다. 자기의 목숨조차 초계처럼 바쳤던 열사들이 누워 계십니다. 세상은 권력투쟁, 이권투쟁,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전투구를 벌이고 있지만 자기의 인생 청춘을 바친 열사들은 이곳에 조용히 잠들어 계십니다. 마석 열사 묘역에 녹음이 짙어가고 있습니다. 백교환 선생님의 외침도 이렇게 있네요. 기죽지 마라. 열사들 중 가장 나이가 어렸던 만 15세 문송면 열사 묘역입니다. 산재 추방운동의 효시가 되었던 투쟁의 기억이 새롭네요.
박정희 18년 독재정권의 몰락의 계기가 되었던 YH 노동자들의 투쟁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김경숙 열사 묘역입니다. 방정환 열사, 홍세화 선생님 묘역도 있습니다. 유희 선생님, 이덕인 열사, 170여 명의 열사들이 모란공원 묘역에 잠들어 계십니다.